윤석열이 결국 체포됐습니다. 그런데 체포되기 직전까지도 온갖 꼼수를 다 부리더니 조사에 들어가서도 말 한마디 안 하고 묵비권만 행사하고 있습니다. 윤석열과 지지자들은 아직도 본인들이 살아날 구석이 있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윤석열 체포와 동시에 김건희를 둘러싼 온갖 의혹을 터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 모두 체포뿐만이 아니라 구속해서 제대로 특검까지 다 받게 해야 합니다. 이제 대한민국을 뒤흔들던 윤석열과 김건희는 그 죄값을 치러야 할 때가 왔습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윤석열이 체포되면서 그야말로 국제망신입니다. 한국에서 사상 처음 현직 대통령이 체포됐다. 외신들도 윤 대통령의 체포 소식을 이렇게 실시간으로 전했습니다. 윤 대통령을 한국이 민주화된 이후 군사 통치한 최초의 지도자라고 지목하기도 했습니다. 대통령이 국격을 높이지는 못할 망정 아주 바닥 끝까지 추락시키고 있습니다. 결국 윤석열이 15일 체포돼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의 조사를 받는 가운데 야당이 김건희 여사의 출국 금지 조치와 체포 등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강득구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날 페이스북에 김 여사의 신분이 급격하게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한다. 출국 금지를 포함해 금융계좌를 다 정지시키고 신병을 확보하는 것이 맞는다고 생각한다면서 검찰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비롯해 김 여사를 둘러싼 많은 범죄 사실에 대한 재조사를 조속히 시작해야 한다. 국민은 윤 대통령의 몸통이 김 여사라는 것을 알고 있다고 적었습니다. 조국혁신당 의원 일동도 이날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법무부는 즉시 김 여사를 출국 금지하고 수사기관은 수사에 착수해야 한다. 김 여사가 내란 수괴 윤 대통령에게 가장 큰 영향을 미쳐왔다는 점에서 내란 행위 연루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수사 결과에 따라 김 여사가 비상계엄 선포라는 내란 행위의 실질적 교사범 내지 공동정범으로 밝혀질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차규근 혁신당 의원은 기자회견을 마친 뒤 김 여사의 내란 행위 연루 가능성을 묻는 취재진에게 아직 구체적 부분이 확인된 바 없지만 김 여사가 실질적으로 국정을 운영해왔다는 여러 정황이 나타나고 있지 않냐. 김 여사뿐 아니라 그 가족도 출국 금지 대상에 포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같은 당 신장식 의원은 명태균으로 시작된 국정농단 수사 압박이 내란에 이르렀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석열 체포 과정을 촬영하던 카메라에 김건희로 추정되는 인물이 찍혔습니다. 해당 인물은 오마이TV가 실시간으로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 모습을 담는 과정에서 포착됐는데요. 이 매체는 영상 속 여성이 여러 마리 개를 산책시키기 위해 외부로 나온 것으로 보인다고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민대학교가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의 박사학위 취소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15일 교육계에 따르면 국민대 관계자는 박사학위는 석사학위 없이 있을 수 없다며 숙대가 석사학위를 취소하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할지 검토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김건희는 2008년 논문 아바타를 이용한 운세 콘텐츠 개발 연구, 애니타 개발과 시장 적용을 중심으로 등으로 국민대 테크노디자인 전문대학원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김건희 관련 논란이 일자 국민대는 2022년 8월 김건희가 쓴 논문 4편의 연구윤리를 검증, 연구부정행위가 없었다는 최종 결론을 지었습니다. 김건희의 학위 취소 여부는 일반대학원 대학원위원회를 통해 판단됩니다. 한편 숙명여자대학교는 김건희의 1999년 석사 논문 파울 클레 회화의 특성에 관한 연구를 표절로 결론 내렸습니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윤석열과 김건희는 끝까지 헛소리나 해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5일 국민의힘이 오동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장과 우종수 경찰청 국사수사본부장을 직권남용 및 윤석열 대통령 불법 체포 감금죄 혐의로 검찰에 고발한 것을 두고 적법한 내란 수괴 윤석열에 대한 정당한 체포영장 집행을 불법으로 둔갑시키려는 술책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이건태 민주당 법률대변인은 이날 오후 서면 브리핑을 내고 억지가 도를 넘었다며 하지만 이런 마구잡이식 도발에 국민은 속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변인은 보수 진영을 중심으로 제기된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권이 없다는 주장, 서울중앙지법이 아닌 서울서부지법에서 체포영장을 발부받았다는 논란 등을 모두 반박했습니다. 그는 법원에 거듭된 체포영장 발부, 이의신청 기각, 법원행정처장의 발언 등을 통해 공수처에 내란죄 수사권이 있고 서울서부지법에 윤석열에 대한 재판 관할권이 있으며 체포를 위한 수색에는 형사소송법 제110조, 제111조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사실이 확인됐다고 했습니다. 또한 법원이 발부한 체포 및 수색영장은 강제수사이기 때문에 제55경비단장은 영장 집행에 협조할 의무가 있고 제55경비단장의 관저 출입허가 공문 작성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한 것이라고 부연했습니다. 이 대변인은 국민의힘은 윤석열이 체포 전 영상 메시지를 통해 말했던 궤변을 앵무새처럼 그대로 반복한 것이라며 국민을 혼란에 빠뜨리려는 파렴치 억지 주장을 즉각 멈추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의힘은 억지 주장으로 국민을 호도하지 말고 내란 동조당의 낙인을 벗고 싶다면 국민께 진심으로 사죄하기 바란다고 요구했습니다. 이제 윤석열 김건희가 목숨을 내놓고서라도 특검만큼은 막으려고 한 이유가 점점 드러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16일 국회 본회의를 열어 내란 특검법을 처리하겠다는 방침을 거듭 확인했습니다. 다만 국민의힘이 자체 계엄 특검법을 발의할 경우 여야 협상을 위해 본회의 일정을 하루 정도 연기할 가능성도 닫아놓지는 않았습니다. 강유정 원내대변인은 15일 의원총회 후 기자들과 만나 국민의힘은 내일 본회의 전에 자체 특검법을 발의하길 바란다며 내일 본회의에서 어떤 안으로든 특검법을 통과시킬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강 원내대변인은 우원식 국회의장에게 내일 본회의 개최를 강하게 요청하고 있다며 국민의힘이 자체 특검법안을 발의해 가져오면 민주당 안과 나란히 놓고 협상할 가능성을 언제든지 열어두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의원총회에서 국민의힘이 오늘 오후라도 발의하면 민주당은 밤을 새워서라도 협의할 수 있지만 처리를 미룰 생각은 추호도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용민 원내정책수석부대표는 이날 국회에서 열린 민주당 법제사법위원 기자간담회에서 국민의힘이 실제 발의하기 전에는 우리 안을 그대로 내일 표결한다는 입장이 유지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전날 국민의힘은 특검의 수사 대상을 국회를 장악하고 권능을 마비시키려고 한 혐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기능을 마비시키려고 한 혐의 등 5가지로 규정하는 내용의 특검법을 곧 발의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 등 6개 야당의 특검법에 들어간 외환 행위 혐의, 내란 행위 선전선동 혐의 관련 고소 고발사건 등은 수사 범위에서 제외해야 한다는 입장인데요.
야당에서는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의 거부권 행사 가능성을 줄이고 조속히 특검이 출범하려면 국민의힘이 제시한 이 같은 수사 범위 조정을 고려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첫 특검법이 지난 8일 국회 재표결에서 단 2표 차로 부결된 만큼 국민의힘 특검법이 발의되면 일부 요구사항을 받아들여 통과 가능성을 높이는 데 주력하겠다는 분위기가 감지됩니다. 국민의힘의 특검법 발의를 최대한 기다리면서 협상의 가능성이 보인다면 본회의 표결 시점을 17일로 미루는 방안도 당내에서 거론됩니다. 민주당 원내 핵심 관계자는 통화에서 국민의힘과 일단 협의의 문을 열어놓을 테지만 마냥 기다릴 수는 없다며 핑계를 대면서 계속 지연 전략을 펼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윤석열 체포 이후의 상황을 걱정하면서 민생을 언급한 것은 역시 민주당밖에 없습니다. 윤석열이 체포된 뒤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헌정 질서와 민생의 조속한 회복을 강조했습니다. 공수처와 경찰의 2차 체포영장 집행이 시작되자 더불어민주당은 오전 6시부터 긴급의원총회를 소집하고 윤 대통령을 향해 2차 체포영장 집행에 응할 것을 거듭 압박했습니다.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신속한 체포가 내란 진압과 국격 회복, 국가 정상화 위한 지름길이라며 경호처 직원들을 범죄자로 만들지 말고 제발로 걸어나와서 체포에 응하기를 바란다고 했습니다. 오전 10시 33분 결국 윤 대통령이 체포되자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예정됐던 공식 일정을 모두 취소하고 헌정사 첫 현직 대통령 체포에 대한 안타까움과 민생 회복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다. 이제 신속하게 헌정 질서를 회복하고 민생과 경제에 집중할 때라고 민생을 챙겼습니다. 민생을 강조한 건 우원식 국회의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우 의장은 윤 대통령 체포 후 별도 입장문을 내고 우려하던 충돌 없이 집행돼 다행이라며 혼란 상황이 일단락된 만큼 국정 안정과 민생 회복에 역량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민국을 어지럽히던 윤석열 김건희의 시간은 끝났습니다. 이제는 심판과 처벌의 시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대한민국 정상화를 위해 끝까지 힘쓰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감사합니다.